안녕하십니까. 어, 최근에 이제 아이온큐가 한참 급등하고 나서 어, 십삼 달러에서 십사, 십오, 십육까지도 갔다가 어, 막 하루에 뭐 육, 칠 퍼센트, 뭐 삼 퍼센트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막 흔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십사 달러 선을 대충은 유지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평균적으로 음, 그냥 비교적 편안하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 원래도 별로 그렇게 큰 생각은 없었고 그랬지만, 근데 이게 어쨌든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주가가 많이 오르고 그러면은 좀 들뜨기는 하더라고요. 일단 지금도 아이온큐가 조금씩 오르면은 기본적으로 이천 플러스 이천만 원에서 플러스 삼천만 원 왔다 갔다 거리더라고요. 제 계좌가. 수익률도 뭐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많게는 칠십 퍼센트까지 숫자가 막 움직이니까 어, 거기에서 오는 뭔가 뿌듯함과 떨어졌을 때의 약간의 실망감, 그런 것들이 막 교차하면서 또 재밌게 어쨌든 주식시장을 관찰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근데 이제 주변에서 많은 지인들이 연락이 오고, 어, 그 사람들이랑 같이 뭐 아이온큐 얘기를 가장 많이 하긴 합니다만은, 뭐 보통 이래요. 야, 아이온큐 왜 이렇게 많이 오르노? 뭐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되노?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근데 뭐 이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그런 거를 제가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냥 계속 들고 있는 거죠. 뭐 그리고 그런 친구들 한번 물어보면은 뭐 백만 원도 안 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정도로 투자를 생각을 하면서 도대체 뭘 하겠다는 건지 일단 이 자리를 빌어 쓴소리 한번 해드리고 싶고, 어쨌든 근데 이 영상을 그래도 좀 찍으려고 준비를 나름대로 해왔는데 이런 식으로 어, 일단 제 나름대로는 아이온큐에 대한 투자가 지속적으로 잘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지금까지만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모종의 성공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일 차적으로. 왜냐면 계좌가 양전을 했고, 그리고 아이온큐는 단독으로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의 일단 일 차적인 심중의 성공은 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그런 부분에서 아, 내가 아이온큐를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했는가를 한 번 더 다져볼 필요가 있고, 어, 그렇게 생각하게 된 계기를 한 번 더 곱씹어 봤습니다. 일단 저는 그 워렌 버핏을 무조건 신적인 존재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워렌 버핏이 얘기했던 그 뭐 첫 번째 뭐 돈을 잃지 않는다, 두 번째 첫 번째 원칙을 잃지 않는다, 뭐 이런 말도 되게 허세스럽지만 정말 좋은 굉장히 단순한, 어, 명언에 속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잃지 않으려면 어쨌든 투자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세상이, 어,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게임 인생이 어찌됐건 게임이라고 이렇게 쉽사리 말할 수는 없지만 감히 그래도 어떻게 보면 우리만의 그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본다면, 그리고 투자 자체도 이 주식시장 자체도 어떤 게임을 해나가는 것이라고 본다면, 그 안에서 이제 잃지 않으려면 좀 좋은 전략을 가지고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잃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도 어, 워렌 버핏이 말씀하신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지 않느냐. 좋은 기업의 주식을 싼 값에 많이 사서, 어, 오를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라고 실제로 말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당연히 말은 쉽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세 가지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일단 좋은 기업의 주식이라고 했을 때 그 좋은이라는 말이 뭔가, 그리고 싼 값이라고 했을 때 그 싼, 싸다는 게 도대체 뭔가, 그리고 오를 때까지 어떻게 기다리나, 뭐 얼마나 올랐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그 부분이 굉장히 모호하죠. 그러니까 굉장히 단순 명료하게 말한 듯한데 모든 부분이 결국 따지고 보면 모호합니다. 그래서 어려, 어려운 거죠, 투자가. 어, 쉬운 사람한테는 계속 쉬운 부분이 있을 것 같고, 이게 게임이기 때문에 게임의 룰을 알고 게임을 잘하기 위한 전략을 몸소 시간을 통해서 습득을 하면은 그 경험에 따라서 경험치도 올라가고 전략도 수정이 되고, 그러면서 계속 이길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전략을 펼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좋은 기업의 주식을 싼 값에 많이 사서 오를 때까지 기다려라. 그 전략이 저한테는 핵심이었고, 그러면 어떠, 어떤 기업이 좋은 기업이냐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근데 그 모든 것보다도 제 와이프가 얘기한 바에 따르면 제 와이프는 지금, 어, 한 이억 가까이 투자를 해서 일억 가까이를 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 수익률이 현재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리고 투자 레코드를 따졌을 때도, 어, 일억을 좀 넘게 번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연수익률로 따졌을 때 저희가 한 삼 년 정도를 했거든요. 정말 높을 거예요, 아마. 뭐 제가 셈산을 잘 못해서 그 연수익률까지로, 어, 계산을 해보지는 못했는데 어찌됐건 굉장한, 어, 능력자입니다. <laughs> 저랑 물론 같이 했긴 했지만 그래도, 어, 제 와이프가 얘기를 하기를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어, 네 매수가가 높으면 그건 좋은 투자가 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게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면 그 싼, 그 비싸고 싼 거에 대한 기준은 도대체 어떻게 찾을 수가 있을까? 이제 그건 또 별개의 문제잖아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걸 알기 위해서는 저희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끝없는 관심과 노력, 그리고 하루하루 이 주가의 변화를 보긴 어렵지만 어쨌든 굉장히 큰 사건이 터졌을 때, 어, 주가가 어떻게 변동을 하고 주가는 왜 떨어졌나를 괜찮은 기업들을 고른 다음에 걔네들을 계속 관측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계속 관찰하다가 아, 얘는 진짜 이거는 아닌데 싶은 가격이 오잖아요. 굉장히 그 그래프를 봤을 때 이 곡선, 상승 곡선에서 굉장히 큰 뭔가가 한번 떨어지는 그때가 있습니다. 그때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해서 사놓고 기다리는 거죠. 오를 때까지. 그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 그게 실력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먼저 그러면 좋은 기업이 뭔지, 이건 제 전공 분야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싼 값에 사는 방법은 그래도 나름 저희 둘이가 대화를 통해서 그리고 실제로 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어, 느낀 바를 방금 말씀드린 거고, 기다리는 거는 심리적인 부분이라서 그거는 어쩔 수가 없고요. 그리고 본인만의 그런 목표값이나 그 목표하고 있는 전체 시드의 크기, 그런 것들이 있고, 뭔가 외부적인 요소들, 내가 바로 현금화를 해야 되거나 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차치하더라도 이제 어쨌든 좋은 기업의 주식을 싼 값에 많이 사서 오를 때까지 기다리기가 총 세 개의 챕터가 있다고 치면은 그 중에 마지막 두 개는 이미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럼 첫 번째로 그러면 좋은 기업을 어떻게 살 것인가, 그 잃지 않으려는 노력의 가장 중요한 부분, 그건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어쨌든 대가들의 인터뷰랑 책을 어, 제일 많이 보는, 보고 그것만 참고하는 수준입니다. 제가 다른 국내 그 전문가들이나 이런 분들의 말씀들은 진짜 안 본 지가 어, 제가 한 제대로 투자를 시작한 지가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안 본 지가 일 년 반이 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필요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서 책만 봐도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그냥 진짜 진짜 상식적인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것만 해도 상식적으로 우리가 어떤 정말 어, 사실관계만 따졌을 때 그 연, 연계, 사실관계들의 연계를 통해서 어떤 결과를 도출해낼 수가 있거든요. 상식적인 선에서. 그것만 잘해도 돈을 그래도 잃지 않을 수 있고 때로는 많이 벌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지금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그런 책들과 인터뷰를 통해서 나름의 투자관을 확립하는 게 제일 좋아요. 제일 중요해요.
그 현실적인 전략을 좀 짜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저는 두 가지로 나눴어요. 성장주라고 부르는 것들에 대한 투자, 그리고 가치, 우량, 배당과 같은 이미 다들 알고 있고 좋은 기업들에 대한 투자, 이 두 가지로 나눴고, 저는 성장주는 어, 어쨌든 제 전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장주를 발굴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뭔가 얘가 요즘에 왜 핫한지에 대한 것들에 대한 뉴스나 뭔가 제 나름대로의 공부? 이런 부분들을 제 스스로가 좋아하고 어, 그냥 본디 그렇게 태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어쩔 수가 없고, 이 세상에 대한 공부를 계속 해야만 돈을 벌 수 있다는 생각이 강하고, 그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알고 있는 강점이 뭔가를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이 부분인 것 같아서, 이 부분은 근데 노력의 일환이고 그냥 본인의 성격의 일환이기 때문에 어 제가 뭐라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것 같고, 어 굉장히 노력을 하다 보면은 그 생각들이 굉장히 자유로워지고, 그런 생각들이 이 성장주에 대한 어떤 섹터가 성장할 것인가에 대한 어 그리고 어떤 기업이 더 좋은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구체화시켜 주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로 성장주라고 불리는 것들에 대한 투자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 어, 비교적 빠른 시일 내에, 그러니까 한 오 년 정도 안에 세상을 바꿀 만한 산업군이나 기업이 어떤 것이 있을까를 그냥 혼자서 계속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하, 이제 뭐 전기차도 다 뭐 어느 정도 어, 뭔가 미래 가치가 반영이 된 것 같고 주가에. 그러면 도대체 어떤 게 있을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양자역학을 접하게 됐고, 뭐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양자역학이 대세라는 걸 알게 됐고, 양자역학에서 그러면은 반도체 이후에 어, 어떤 특이점을 가질 수 있는 뭔가 스펙타클한 산업군이 있을까를 찾아봤었고, 그게 양자 컴퓨터였고, 거기서 이제 일 등 기업이 어딜까, 진짜 혁신을 일으킬 수 있는 기업이 어딜까를 pinpoint accuracy로 한번 찾아본 거예요. 네, 운 좋게도 찾아졌죠. 어, 그래서 이제 거기에 투자를 하게 된 겁니다. 그게 이제 아이온큐고. 근데 어, 일 등 기업을 안 골라도 되는 것 같고, 근데 일 등 기업을 고를 수 있다면은 그게 좋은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가을바람 월드님의 <laughs> 그런 다각적인 분석을 굉장히 참고를 많이 했었던 것 같고, 솔직하게 저는 그 정도로는 알 수 없고, 저는 굉장히 인문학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고, 어, 결국에는 투자가 인문학적인 사고에서 기인되는 것이고, 그런 생각들을 그러니까 사람이 필요로 하고 어, 사람을 잘 이해하는 부분에서부터 시작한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내러티브 위주의 투자가 결국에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그것이 결국에는 숫자로 표현될 뿐이지 그 표현되는 숫자들의 배후에 있는 뭔가 포텐셜과 그런 흐름들, 세상의 흐름들은 결코 뭔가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고, 그것들이야말로 워렌 버핏이 얘기했던 가치 투자고 그런 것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근데 물론 이 계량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그런 접근, 뭐 재무제표적인 접근 이런 거 다 중요하지만, 결국 우리가 정말 상식적으로 아, 내가 이 기업에 투자를 했더라면 이라고 후회를 하는 부분들이 과연 이 재무제표적인 부분에 있었을지, 아니면 역사의 길이 남을 그런 기업들과 이 산업의 흐름을 놓쳤다라고 판단하는 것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신다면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와닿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정리를 하자면, 일단 성장주에 속하는, 어, 주식에 대한 투자는 세상을 바꿀 만한 산업군과 기업이 어떤 것일지를 먼저 판단을 하고, 비교적 빠른 시간, 시일 내에, 이것도 너무 먼 헛소리를 해버리면은, 어, 진짜 탁상공론밖에 안 되기 때문에 돈을 못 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시간적인 한계를 둬야 잘 찾아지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일 등 기업을 되도록이면 고른다. 이때 좀 다각적으로 검토를 해봐야 돼요. 다각적인 검토라는 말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현금이 어느 정도 되는데, 그러면은 계속 알앤디를 하더라도 알앤디 투자 비용이 들더라도 망하지 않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있죠. 현재의 재무 상태나 현재의 뭐 임원의 구성이나 현재의 어떻게 얘네들이 매출을 발생을 시키고 있는 것이며 실제로 여기에 대해서 증가하고는 있는 건지, 뭐 그런 것들을 다각적으로 세세하게 검토를 해봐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근데 분할 매수도 굉장히 어려워요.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전에 이 섹터에 대한 확신, 이 섹터 이전에 일단 이 내가 미국 시장에 대한 확신이 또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 대한 확신은 계속 워렌 버핏도 그 주주총회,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 가면은 항상 먼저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메리카가 최고다. 아메리카에 투자해라. 아메리카에 반하는 투자는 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서두에 무조건 하거든요. 그 말인 즉슨 너네가 꾸준히 우상향하는 자산을 고르고 싶다면 무조건 아메리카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될 수밖에 없다. 유에스에이는 위대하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게 본인이 고른, 어, 가장 우량한 자산군이라는 뜻이고, 그와 마찬가지로 달러의 강세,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비판, 이런 것들이 다 관련이 있는 것들이죠. 그런 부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신뢰를 넘어서는 어떤 신앙과 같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팩트를 체크하면서, 어, 직접 그 부분도 왜 내가 이 자산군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명확하게 알아야 되는 이유는 내가 그 내, 나의 모든 판단과 나의 모든 액션들에 있어서의 확신을 의미하거든요. 확신이 없으면은 뭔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도 결국에는 사업이기 때문에 사업에 있어서 확신이 없- 없다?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확신을 가지려면 본인이 계속 머릿속에서 그 변수, 그와 관련된 변수들에 대한 검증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본인의 그런 가슴에 와닿아야 되고 머리와 가슴을 모두 충족시킨 다음에 뭔가를 해봐야 되겠죠. 계속 불안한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공부를 통해서 종식을 시킬 줄 알아야 결국에는 확신을 가질 수 있고, 그 확신을 통해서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이 섹터와 이 기업이 이만큼 이런 이슈가 터졌을 때 떨어졌는데 여기서 내가 산다면 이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득이겠다. 바로 반등을 할 수 있거나 일정 기간 지나서 같이 시장이 오를 때 더 크게 오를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거기에서 생기는 거예요. 이제 그때 매수를 할 수 있는 돈을 또 열심히 저축을 통해서 마련을 해놔야겠죠. 혹은 이제 고정비 지출을 줄임으로써. 그래서 이제 시드를 그렇게 확보를 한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떨어졌을 때 겁먹지 말고 사는 거죠. 확신을 가지고. 그러면서 또 올랐을 때도 팔지 않고 오래 버텨야 돼요. 그래야 어느 정도 됐을 때 좀 내가 목표했던 뭔가 삶을 바꿀 수 있는, 내가 원래 생각했던 원래 나의 판단을 무시하지 않고 내가 생각했던 그런 가격과 어, 늘어나 있는 자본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무조건 오르면 팔고 이런 사람들은 결국에는 많이 먹지 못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가 그래서 중요한 것이고, 장기 투자, 장기 투자 말은 하지만 그게 쉽지 않아요. 진짜로. 오른 상황에서 그걸 팔고 싶거든요. 정말로. 저도 이번에 팔기는 했어요. 원래 사천사백 몇십 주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십 퍼센트 정도인 사백 몇십 주를 팔았어요. 왜냐면 저는 파는 거는 어, 항상 더 좋은 주식이 많이 떨어졌을 때 팔, 올라, 많이 오른 주식을 팔고 그 원래 사고 싶었던 주식을 조금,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거든요. 이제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일루미나였긴 했습니다. 일루미나도 결국에는 성장주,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세상을 바꿀 만한 산업군과 기업이 어떤 것이 있고 그 중에서 일 등 기업을 골랐던 그 생각의 패턴에 맞는 기업인 것 같아서 저는 한 번 더 투자를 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어, 어쨌든 이제 이게 <laughs> 좀 말이 길었는데 성장주 투자에 대한 저의 생각이고, 그리, 그리고 이제 가치주, 우량주, 배당주라고 부르는 굉장히 그 우량한, 그야말로 어, 절대 망하지 않을 것 같은 포스를 가진 기업들이 있잖아요. 얘네들이 이제 단기적인 이슈로 급감을, 급락을 했을 때 이거를 또 사는 거를 저는 좀 좋아하긴 합니다. 어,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나이키, 로지텍, 코카콜라, 스타벅스 이런 애들 있잖아요. 얘네들이 가끔씩 뭔가 이상한 돌발 이슈로 인해서 떨어져요, 주가가. 근데 그때마다 이제 사 모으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얘네들은 도대체 그러면은 가치주, 우량주, 배당주 이런 것들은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 실제로 진짜 배당이 끊기지 않고 계속 증가를 하는 기업들이 있어요. 뭐 진짜 무슨 경기 침체니 뭐 코로나니 이런 것들에 불, 굴하지 않고 미친 듯이 배당을 계속 주는 기업들이 있어요. 특히 뭐 막 상업 부동산 주식들이 망했다고 하잖아요. 그래도 상업용 부동산 중에서도 그 이제 리얼티 인컴이나 더블유피씨 같은 경우에는 계속 배당을 주기는 하더라고요. 더블유피씨 잘 모르겠는데 리얼티 인컴은 결국에는 배당을 어, 끊지 않고 주고 있고, 지금 단기적인 이슈, 이 섹터의 이슈, 뭐 금리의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결국엔 주면 많이 오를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현실에서 잘 느껴져요. 그리고 이런 우량한 주식들은 코카콜라, 뭐 음료들 거의 지금 다 지배하고 있잖아요. 코카콜라가. 물론 전체적인 시장 점유율이 막 다른 경쟁사들도 있지만 어쨌든 건재해요. 저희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적으로. 그러면 걔네들 잘 나가는 거거든요. 나이키 잘 나가죠. 그리고 로지텍, 우리 전부 다 로지텍 다 쓰잖아요. 마우스도 그렇고 키보드도 그렇고 어쩌고 저쩌고. 스벅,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가고 해외에서도 많이 가요. 어쨌든 얘네들이 단기적인 뭐 씨이오의 사임이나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중국에서의 무슨 이슈 발생, 뭐 공급망 차질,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단기간 급, 급락을 한다면 얘네들은 사모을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나는 얘네들이 잘 나가고 있는 걸 알고, 아, 뭔가 이 두려움, 불안함에 의한 급락이다. 그러면은 내가 그 공포를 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타이밍을 포착을 하는 거고, 이러려면은 사실은 그 원래 내가 눈에 두고 있는, 원래 좋게 생각했던 주식들을 쫙 listing, list up을 하고 꾸준히 봐야 되는 거죠. 가격의 변동을. 아, 얘네 사고 싶었는데. 근데 워렌 버핏도 그렇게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원래 담고 싶은 주식들을 다 리스트, 리스팅을 해놨다가 진짜 많이 떨어지거나 뭔가 아, 얘가 될 것 같다고 생각했을 때 거의 그냥 산업군 자체를 사버리는 거죠. 그 기업을 거의 매수하다시피 하면서, 인수하다시피 하면서, 실제로 인수한 기업도 꽤 있었던 것 같고. 어, 어쨌든 말씀이 길었지만 어, 최근에 좀 이런 부분들을 제 스스로가 정리를 한다고 좀 나름대로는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잘 전달이 되어졌는지 모르겠고, 어, 어쨌든 제가 내린 결론은 워렌 버핏의 말씀은 항상 맞고, 거기에 기인해서 좋은 기업의 주식을 싼 값에 많이 사가지고 오를 때까지 충분히 기다려주자. 최근에 이제 뭐 백 배 주식이라는 책도 좀 봤었고, 그런 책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책들.